자, 이제 탐구 영역의 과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탐구 영역 중에 일단 사회인데요. 한국지리와 세계지리는 지리에 관한 과목들이 되겠죠. 세계사 동아시아사는 역사에 관한 과목들이 되겠죠. 경제, 정치와 법, 사회문화는 일반 사회 영역이 됩니다. 생활과 윤리와 윤리와 사상은 윤리잖아요. 윤리에 관한 영역이 되겠습니다. 사회 진로 선택 과목과 과학 진로 선택 과목 중에서는요, 요거는 제가 따로 정리를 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은요, 물화생지 해가지고 요 일이 있고요, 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과학 일이 일반 선택, 과학 이가 진로 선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과학 일, 물리학, 화학, 생명과학, 지구과학 일, 이, 뭐 이거는 설명이 필요 없죠. 각 영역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일반 선택 과목은 그냥 제목 보시면 뭔지 대충 느낌이 오시기 때문에 제가 서-, 진로 선택 과목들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행지리는요, 내용 쭉 보세요. 여행은 왜 갈까? 매력적인 여행, 다채로운 문화, 성찰과 공존을 위한 여행. 학생들이 좀 더 재밌게 실생활에서 부담 없이 공부할 수 있도록 하는 영어 여행 과목입니다. 여행지리는. 그래서 지리과 교과 과목인데 좀 더 쉬운 진로 선택 과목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회문제 탐구는요, 이 과목은 탐구라는 제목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아, 뭐 보고서를 쓰는 과목이 아니냐. 그런데 이 과목의 진짜 포인트는요, 사회문제에 있어요. 즉 실제 우리 사회의 문제인 게임과 몰입, 학교폭력, 저출산 고령화, 소수자에 대한 차별, 이런 것들에 대한 공부를 한 다음에 그것에 관한 사례 연구를 하는 것으로 구성된 과목입니다. 그러니까 실제 사회 문제 현상에 대해서 자기가 사례 보고서를 작성해 보는 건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학생들 중에 좀 난이도가 있는 그런 과목이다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고전과 윤리는요, 윤리에 관한 고전 원전을 읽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책들 이름이 나오죠. 어, 저도 안 읽어본 책들 많습니다. 어, 그런데 이런 것들 중에서 일부 정말 원전에 해당하는 부분들을 발췌한 게 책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그런 글들을 읽고 토론하고 글 써보는 그런 수업을 위한 과목입니다. 좀 더 윤리에 관한 심화형 과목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과학에서 생활과학은요, 좀 학생들에게 즐거운 과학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보시면 뭐 미용, 건축, 스포츠, 건강 이런 것들에 대한 과학이잖아요. 좀 더 즐겁게 공부할 수 있도록 하자라는 취지고요. 그다음에 과학사는요, 진짜 과학의 역사, 실제 우리의 과학자들이 어떻게 했느냐를 배우는 과목입니다. 상당한 난이도를 자랑합니다. 이거는 주로 과학중점학교 학생들이거나요, 과학고 학생들 정도가 배우기에 적절한 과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융합과학은요, 과학을 다 배운 다음에 그것을 융합해서 실제 적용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이 수준이 높은 과목입니다. 내용도 보세요. 태양계와 지구, 생명의 진화, 정보통신 신소재, 인류의 건강과 과학기술, 에너지와 환경, 정말 여러 과학 영역, 물화생지 영역이 다 섞여서 그것을 융합해보는 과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제 체육과 예술인데요. 체육에서는 주로 대부분 학교가 체육은 반드시 배우게 돼 있어요. 매 학기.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학생들한테 선택권이 있기보다는 학교 지정으로 되어 있고요. 어, 예술은 음악, 미술, 연극, 이게 일반 선택이고, 음악 연주, 음악 감상과 비평, 미술 창작, 미술 감상과 비평이 진로 선택 과목입니다. 그런데 예술도 필수 이산의 충족과 관련해서 다수의 학교들이 학교 지정 과목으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학교의 상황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이국어, 기술과정, 한문, 교양 등 생활교양 영역이 있습니다. 어, 기술과정은 기술과정과 정보, 많은 학생들이 다 알고 있는 거고요. 제이국어는 원, 투가 일, 이가 나눠져 있다라는 거, 한문도 일, 이로 나눠져 있습니다. 여기 교양 과목들이 있는데요. 이 과목들의 특징은 평가를 하지 않습니다. 그냥 시험을 보지 않아요. 그러니까 정말 학생들의 교양을 위한 과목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공일오 개정교육과정의 개별 과목에 대해서 쭉 살펴보고 정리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공일오 개정교육과정에서의 평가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